자, 밧줄벌레 맞아라. 맞아. 네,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뭐하고 놀고 자빠졌니 훈수로입니다. 아, 오늘도 몬스터헌터 라이즈 이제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사실 정확히 얘기하자면 두 번째 시간은 아니고, 어, 제가 이거를 방송, 그러니까 영상을 캡처하기 전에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제가 <laughs> 제가 또 굉장히 많은, 굉장히 많이 플레이한 건 아니고 그냥 적당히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와, 너무 재밌더라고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캐나다에서 조금씩 일을 하는데도 계속 생각이 날 정도로 정말 많이 재밌습니다. 제가 예전에 플레이를 해봤어서 그런지 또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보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장비를 좀 맞췄어요. 플레이 타임이 벌써 열두 시간이 돼가네요. 어느 정도 장비를 맞췄는데 그렇게 좋은 장비는 아니고 하위, 하위 장비예요. 하위 장비. 근데 이게 영문판이랑 지금 한글판이 조금씩 애들의 이름이 좀 달라가지고 제가 조금씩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는데, 일단은 무기는 아케노 시름 그거를 잡아가지고 무기는, 어, 무기는 포이저너스 베일. <laughs> 이게 영어로 나오니까는 어렵죠. 그 다음에 텐, 나도 영어로, 영어도 어려워. 테, 테트라나돈? 테트라나돈? 이게 그 배 불뚝이는 그 개구리 같은 애 있잖아요. 걔를 잡은, 잡은 거고, 걔를 잡은 거고, 얘는 이제 무기는 아케노 시름. 그 여기서의 이름은 영문판은,
I have a special quest for you.
영문판은 아케노솜, 아케노, 아, 아크노솜? 이렇게 나오네요. 아케노시름, 예, 한글판으로 아케노시름이라고 나왔는데 아케노솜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저번에 영상에서는 레벨 일 아마 그때 플레이를 하고 있었었는데, 일단 짠, 레벨 별 하나는 다 클리어를 했고요. 레벨 별 두 개도 다 클리어를 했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라서 지금 레벨 삼도 이제 거의 다 플레이를 해가는데, 어, 저는 이런 게 탐험 이런 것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탐험 이런 것도 다 하고 있고 웬만하면 다 클리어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 아직 집에서 퀘스트는 안 하고 있는데 집에서 퀘스트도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걸 하니까는 이제 urgent quest라고 긴급 퀘스트죠. Rampage, 이제 백룡 야행 이게 나왔는데 오늘 이것까지 플레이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I'll be here if you need me.
어, 그리고 이게 되게 좋아진 게, 아니 이렇게 무브를 막 마음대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어요. 워프하듯이. 너무 좋죠? 어, 버디 플라자. 야, 한국어로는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한국어로, <laughs> 한국어로 게임을 하고 싶은데 자꾸 영어로 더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Let us begin.
어, 얘는 일단 허니 일단 보내게끔 해놨고요. 그 다음에 와, 재밌는 게 얘네들이 연을 타고 날아가요. 내 버디들, 그러니까는 고양이들이랑 개들 이렇게 연을 타고 날아가서 어, 이제 각 맵으로 보내면은 얘들이 수집을 해옵니다. 아, 이런 컨텐츠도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전 몰랐는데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그 부엉이가, 부엉이가 항상 뭐를 훔쳐온다 그러네요. 이거 몰랐어. 음, 이런 거 몰랐습니다. 이런 거 진짜 찾아보지 않으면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버디들이 훈련도 하고요. 어, 저는 차지엑스를 지금 하고 있는데, 차지엑스를 한 이유는 제가 태도, 태도도 해봤고, 태도, 활, 그 다음에 수렵피리 이렇게 해봤는데 좀 다른, 좀 다른 걸 해보고 싶었어요. 다른 무기를. 그렇다고 너무 쉬운 무기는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해봤는데 꽤 재밌더라고요. 일단은
Which quest would you like?
스폰지 오아시스, 어, 로얄루드로스 헌터, 로얄루드로스. 아, <laughs> 한글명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얘 친구, 이 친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거 삼성 퀘스트 다 해보고요. 그 다음에 백룡 야행까지, 영어로는 Rampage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조를 받고 <clears throat>
Good luck.
그 다음에 이제, 아, 저는 이런 거 생기면 다 없애고 싶은데 누가 말 거는지를 모르니까. 그 다음에 Gathering Hub 가서 당고, 당고죠, 당고, 단거, 당고 먹고, 아, 이것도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것도 좀 공부 좀 해야 되는데 그냥 제가 맨날 먹던 거 먹고 있습니다. 먹던 거 먹고 헬스랑 스태미나가 삼십씩 올라가서 이거 먹고요. 이거 옷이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요? 나름? <laughs> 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백룡야행을 좀 많이 기대가 되긴 해요. 어떤 컨텐츠일지. 아, 이런, 이런 컷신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A shallow forest stream coursing through the night. Amid the sound of water, a beast prepares to fight. Those who go in unprepared will bow before its might.
아, 이 친구구나. 약간 사자처럼 생겼네.
Bathing in the falls, it waits, using water as its shield. Yellow collar standing proud, its fang shall never yield.
도마뱀인데, 도마뱀인데 되게 목에 뭐가 달렸네요. 로얄루드로스. 왜 로얄 러드로스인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아, 저 친구 나타나서 독 뿌리고 그러면 별로 안 좋은데. 저 독, 독 뿌리는 친구 있잖아요. 저 친구. 자, 일단은 요거 좀 먹어주고. 어, 쟤네들이 같이 있네요. 같이 있으면 이제 둘이 싸우니까는 한 명 조종을 해서, 아, 조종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어, 사, 다 떨어지네. 사이가 별로 안 좋은가 보네요. 떨어지는 거 보니까. 아, 근데 진짜 이게 좋은 점이 제가 그동안 플레이를 안 했던 게 확 느껴지는 게, 예전에 아마 플레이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막 페인트탄 던지고 맵도 어디 있는지 맨날 몰라가지고 어? 맨날 맨날 찾아다녀야 되고, 도망가면은 도망가면 찾아다녀야 되고. 와우, 이게 독이 아케노 시름 이 무기가 독이 있죠? 아, 아케노 시름 게 아니구나 이게. 아케노 시름 게 아니라 저, 저 친구 겁니다. 저 친구 거. 어이구, 이 구르네. 저 친구 거.
I knew I could count on you.
여기 독 뿌리는 친구 거 있죠? 그 친구 걸로 만들었는데, 자, 아이고, 이거 맞아야 돼. 와, 어, 이거 무슨 물고기처럼 튀어다니네. 이걸 맞아야죠? 이거를, 얘는 이것만 맞으면 돼. 하나 먹어주고. 아, 이거 회복력을 너무 안 들고 갔다. 아, 이쪽으로 구르네. 저게 브이파이브가 되나? 아이고, 아이고. 너무 구르네, 이 친구.
어, 구르기가 다인가 이 친구? 어우, 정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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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어허, 아, 여기 너무 좁은 구역에서 방어가 좀 괜찮아서 들이댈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너무 회복력을 너무 적게 들고 왔는데? 회복력을 내가 왜 이렇게 적게 들고 왔지? 자, 어, 뭐가 깨졌어요. 아, 저거 깨지는구나. 슬래시 X는 이것만 맞으면 됩니다. 차지액스, 차지액스. <laughs> 슬래시 X가 아니라 차, 차지액스. 차지엑스는 이것만 맞으면 돼. 자, 차지하고요. 오케이. 조금씩 조금씩. 제가 처음에 몬스터헌터를 배웠, 배웠, 뭐지? 배웠을 때 너무 많은 데미지를 넣으려고 한꺼번에 하지 말아라. 가장 큰 교훈이죠. 한 대 한 대씩. 한 대 한 대씩 조금씩 조금씩. 아, 이거 그리고 숫도를 너무 갈아줘야 돼, 이게.
Start begging for mercy!
이게 지금 예리도가 초록색인데 저 초리, 초록색 예리도가 너무 적어가지고 금방금방
Run!
금방금방 갈아줘야 됩니다. 이게 예리도가 좋을수록 좋죠. 확실히. 벌써 저기 머리가 다 깨졌네. 내가 너무 머리만 때렸나? 근데 솔직히 이 차지엑스에 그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밧줄벌레, 밧줄벌레 스킬은 모르나요? 밧줄벌레 스킬은 이건데, 아니 이거 선입력이 돼 있었네. 이게 바로 이제 바로 이제 가면서 변환이 되는 건데, 어쩔 때 쓰면 되게 좋긴 해요. 바로 이제 다가가서, 오, 이거 뭐야?
Thanks, buddy.
이거 뭐야? 독인가? 느려지나?
근데 이상하게 얘는 방패를 들고 있는데 제가 방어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차지해서 때리고, 오케이. 안돼, 그러지마. 오, 아, 저게 꼬리치기네. 자, 밧줄벌레. 맞아라. 맞아. 맞았죠? 아, 예리도가 근데 너무 금방, 예리도가 너무 금방 날아가서. 근데 이거 쇼컷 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런 거 없어가지고 항상 옛날이랑 비교하면은 항상 너무 편해진 게 너무 많은데, 오, 이거 맞으면 진짜 아프겠다. 너무 꼰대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맞아. 음, 변환하고, 아, 굴러버렸어. 이걸 맞아야 되는데. 자, 그리고 또 차지엑스의 또, 차지엑스의 또 한 가지 기술은 고속 회전도끼. 고속 회전도끼 아시나요? 고속 회전도끼? 자, 기를 모을 때 X자를 눌, 아니,
I knew I could count on you.
기를 모을 때 X자를 눌러줘서 회전도끼로 만든 다음에 갈아버리는 거죠. 갈아, 갈아버려. 아, 도망가버렸네. 자, 이거 되게 신기한 게 X를 계속 누르면은 도끼일 때 계속 갈려요. 병이 소모가 안 되면서. 근데 이제 A를 누르면은 다시 돌아갑니다. 자, 이럴 때 일단 한번 갈아줘야 돼요.
Stay sharp.
저게 지금 많이 있어도 갈아줘야 됩니다. 갈아주고 그 다음에 먹어주고.
Let's go.
아, 근데 너무 좋아. 이 얘가 어디 간지를 다 아는 게 이게 그냥 도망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도망가면 보통 어딘지 모르는 대로 이제 가가지고 항상 찾기가 힘든데, 이거 뭐 그냥 맵에 다 표시가 되니까는, 아, 여기 있겠구나. 쟤도 좀 불쌍하지 않나요, 가끔? 응? 아니, 자기 딴에 열심히 도망갔는데 계속 이렇게 쫓아오면 <laughs> 오히려 몬스터가 너무 불쌍해.
자, 엎어졌을 때 가자! 자꾸 이렇게 엉뚱한 데 때릴 때가 많죠. 또 도망가나? 이것도 제가 뭐 어디로 도망가지를 않으니까는 그렇게 가면 돼요. 그냥 쫓아서. 음, 절로 가는구나. 아, 이 친구, 이 친구 잡았어요. 저 친구 잡아서 이 무기 만든 겁니다. 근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리도도 좋고 일단 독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지금 이 방어구가 물 내성이 있거든요. 물 내성이 좋아요. 물 내성은 좋은데, 근데 이제 다른 거 뭐 번개라든지 불이라든지 이런 게 안 좋아서 방어구도 얼른 바꿔야겠죠. 근데 이제 기본 디펜스가 방어 이제 그게 좋아서 이 단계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그냥 세트로 맞춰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세트 맞추는 재미에 사실. 자, 갈아버리자. 차지엑스의 이점이죠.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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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이쪽으로 구르면 어떡해. 아, 이거 한 대 맞았으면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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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독은 안 걸리나 근데? 갈아버려. 아, 이거 저 차지 차지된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고, 바로 점프 뛰네. 아까는 멍하게 있더니. 자, 정면으로 다가가고 <clears throat> 차지하고. 아, 이거 예리도 깨져가지고. 근데 저 친구가 물, 물인가? 꼬리 이런 거 잘리나요? 근데? 아, 거의 다 죽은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이거 너무 히... 약 먹기 좀 그러니까 요걸 먹자. 아니, 이런 것도 너무 많아져가지고 솔직히 몬스터 입장에서는 이게 원래 아, <laughs> 원래라고 자꾸 얘기하면 좀 그런데 막 진짜 그때는 몬스터 투에서는 그 물약이 다 떨어지면은 세 번 수레, 두 번 이제 수레 타면 더 이상 물약이 먹을 게 없어요. 왜냐면은 그 창고에 있는 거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물약을 충분히 가져와도 그게 다 되면 그냥 끝인 거예요. 근데 이제는 뭐 먹을 게 많으니까는 솔직히 먹을 게 이렇게 많으니까는 바로 변형해서 몬스터 입장에서 조금 괴로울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 몬스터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할 만 하지 않아요? 너무 내가 몬스터 편을 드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 가끔 좀 불쌍하다 느낄 때도 있어요. 아, 꼬리 잘렸구나. 꼬리, 꼬리 언제 잘렸대? 엎어졌죠? 이거를 맞아야죠. 근데 사실 차지액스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해보니까는 어차피 뭐 열심히 때리는 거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아, 이거 좀 갈아야겠네요. 근데 예리도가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I'm gonna end this!
아, 이거 나한테 쏘네. 나한테 안 쏘길 원했는데. 어, 그거 하고 있어. 아이, 나한테 오지 마. 저, 저 어그로 좀 끌어줘봐. 아이, 가끔 이게 또 쇼컷이 안 먹힐 때가 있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때는 그냥 아이템 창에서 바로 갈아버렸고, 포션 먹고, 다리 절고 있죠? 한 두세 대 맞으면은 죽을 것 같긴 한데 되게 잔인하죠? 쉬지도 못하게. 어, 바로 잡는네. 거의 한 방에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내려서 차지도 풀 차지 돼 있으니까. 아이고야, 이걸 맞아야 돼.
맞아라! 아, 이걸 맞아야 되는데.
Here it comes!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어딨어? 색깔이 좀 변했네. 아, 거의 <laughs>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 이런 상황이었네.
Barely broke a sweat.
아, 이거 주위 이렇게 니들은 왜 이렇게 와가지고 죽을라 그래. 되게 큰 도마뱀이네요.
I'll be taking this.
아니, 이렇게 갈기가 있어서 약간 사자 같은 느낌인데 스폰지, 스폰지 하이드네.
Nothing personal, buddy.
비늘.
I'll be taking this.
도마, 엄청 큰 도마뱀이네. 엄청 큰 도마뱀. 음, 얘가 러드로스구나. 어, 왜 안 돼?
Mine now.
러드로스 관련된 무기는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아, 아, 저거.
Nothing personal, buddy.
이게 약간 좀, 근데 이거 방독면 쓴 거 같지 않나요?
Back to the village.
확실히, 확실히 룩은 되게 구려 보여. 아, 근데 되게 또 좋은 점 뭐냐면은, 아니, 자꾸 뭐 옛날이랑 비교해서 그런데, 좋은 점 뭐냐면은 이렇게 많이 줘. 소재들을. 많이 주는 편 아니에요? 진짜 옛날에, 와, 너무 안 줘가지고 막 하루에도 막 몇 번씩 잡고 그랬는데, 그 소재 모으려고. 그리고 가끔씩은 또 안 나와요, 소재들이. 꼬리를 자르고 또 꼬리 파, 꼬리를 잘라서 그거를 파밍하고 또 계속 자르고 자르고 해도 안 나와. 그래서 진짜 한 옛날에 그 리오레이아랑 막 이런 거 진짜 몇 번 잡았는지 모르겠어.